게임 이터널 리턴이 또다시 남성혐오 표현 구설수에 휘말렸습니다. 12일 공개된 이터널 리턴의 신규 캐릭터 르노어의 소개 영상에서 캐릭터가 취한 손동작이 남성혐오 표현과 일치하다는 지적이 나왔습니다. 한 누리꾼은 영상에서 그 손동작이 나올 이유가 전혀 없는데 마지막 순간 엄지손가락이 부자연스럽게 늘어나면서 의도된 것처럼 동작을 취했다고 주장했는데요. 논란이 된 집게 손가락 표현은 인터넷 커뮤니티 메갈리아에서 남성혐오의 표현으로 한국 남성의 특정 신체 부위를 조롱하는 의미로 사용됩니다. 이터널 리턴 측은 디스코드 커뮤니티를 통해 제보된 영상 내 이슈로 경위 파악을 위해 영상을 비공개로 설정했다고 밝혔습니다. 이터널 리턴이 남성혐오 표현으로 곤욕을 치른 것은 이번이 처음이 아닙니다. 지난해 11월 인트로 애니메이션에서도 일부 장면에서 남성혐오 손동작으로 추정되는 장면이 발견돼 논란이 됐습니다. 또 이터널 리턴의 일부 캐릭터 스킨, 일러스트를 담당했던 일러스트레이터가 남성혐오 글들을 공유했던 것이 알려지자 운영진은 해당 일러스트레이터 스킨들에 대한 중단, 환불 조치를 취했습니다.
유용하게 보셨다.